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하기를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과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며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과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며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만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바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바 레칼라콜로클루니리비오 샤레알라란드로 물루니리비아 칼라칸다라비오 샤레비아 라란디리비오 샤칼라칸다라비오 로르니리비오 쿠탈라칸다라비오 샤라비아 아바라칼라칸다라비오 샤라칸다라비오 로르니리비오 로르니리비오 쿨라칸다라비오 샤레알라란드라 물루니리비아 칼라칸다라비오 샤라비아 아칼라콜로모르니리비오 로르니리비오 로쿤바칼라칸다라비오 샤라비아 라란드라비오 루쿤다라카타라비오 샤라비아 라란드라비오 샤라바 아바 야톨로콘다라비오 샤아란도로 홀로콘다라비오 샤라알라란드라비오 라란드라비오 칼라칸바라카타라비아 사라바바. 아바 아버지, 당신의 이름은 야훼 성령 예슈아십니다. 이 시간 온전히 찬양 예배를 올려드립니다. 아버지여, 홀로 영광 받으시옵소서. 아버지, 부족한 입술을 열어 아버지께 온 마음과 정성으로 찬양을 올릴 때에 아버지 성령을 부어주시고 주와 명철을 허락하여 주시며 은혜를 베풀어 주시며 누구든지 하나님 이 시간 함께하는 하나님의 아들, 딸들이 있습니까? 그들의 온전한 영혼과 육체와 정신과 마음의 성령을 부어주셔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저희들이 하나님과 아버지 영원히 살 천국에서 온전히 하나님께 온 영광과 찬양과 경배를 드리면서 영원히 살 그날까지 이 땅에서도 천국에서도 복을 내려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버지여, 시작부터 끝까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소서. 거룩하신 예슈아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 갈보리산 위에 올려드립니다. 갈보리산 위에 십자가 섰으니 주가 고난을 당한 표람 험한 십자가를 내가 사랑함은 주가 보혈을 흘림일세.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멸시함을 받은 주의 십자가에 나의 마음이 끌리도다. 귀한 어린 양이 영광 다 버리고 험한 십자가 지셨도다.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험한 십자가에 주가 흘린 피를 믿는 마음으로 바라보니 나를 용서하고 내 죄 사하시려 주가 흘리신 보혈일세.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주가 예비하신 나의 본향 집에 나를 부르실 그날까지 험한 십자가를 항상 달게 지고 내가 죽도록 충성하리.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아바 아버지, 이 시간 신령과 준정으로 아바 아버지 사랑합니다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모든 것을 알고 계시고 이 시간 저희 입술을 지켜보시며 하나님 찬양 받으실 줄 믿습니다. 아버지 온전한 은혜와 사랑으로 아버지 또한 이 땅 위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며 아버지의 아버지 얼굴로서 또한 예슈아 하나님의 얼굴로서 이 험한 세상 아버지 온전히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며 온전히 끝까지 예슈아만을 전하게 해주시기를 아버지 하나님 입술을 고백하여 오직 진리만을 말하고 오직 입술을 고백하여 날마다 찬양드리며 오직 입술을 고백하여 날마다 순간마다 예슈아를 외치는 아바 아버지의 귀한 딸이 되게 해주시며 아버지 이 시간 하나님의 아들, 딸들을 아버지 깨우시고 그들의 아버지 찬양의 목소리를 들으시며 날마다 순간마다 온전히 하나님께서 홀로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아버지 찬양 올려드립니다. 이 시간 하나님 아빠 아버지께 찬양 올려드립니다. 강물같이 흐르는 기쁨, 강물같이 흐르는 기쁨 성령 강림함이라. 정결한 맘 영원하도록 주의 거처 되겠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나의 생명 소생케 됨은 성령 임하심이라. 모든 의심 슬픔 사라져 주의 평강 넘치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하늘에서 단비 내리고 햇빛 찬란함 같아 우리 마음에 성령이 많이 주님 보내심이라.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생명시내 넘쳐 흘러서 마른 광야 적시니 우리 마음에 성령이 많이 주님 보내심이라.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놀라우신 주의 은혜로 주의 낯을 보겠네. 평화로운 안식처에서 영원토록 쉬겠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아버지여, 정말 감사와 찬양과 경배를 드립니다. 날마다 순간마다 은혜와 사랑으로 또한 성령 충만으로 지혜와 명철을 허락해 주시며 온전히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이 시간도 간절히 기도를 올려드립니다. 아버지여, 나의 사랑하는 책 올려드립니다. 나의 사랑하는 책 비록 헤어졌으나 어머님의 무릎 위에 앉아서 재미있게 듣던 말 그때 일을 지금도 내가 잊지 않고 기억합니다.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님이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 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옛날 용맹스럽던 다니엘의 경험과 유대 임금 다윗 왕의 역사와 주의 선지 엘리야 병거 타고 하늘에 올라가던 일을 기억합니다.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님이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예수 세상 계실 때 많은 고생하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일 어머님이 읽으며 눈물 많이 흘린 것 지금까지 내가 기억합니다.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님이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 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그때 일은 지나고 나의 눈에 환하오 어머님의 말씀 기억하면서 나도 시시때때로 성경 말씀 읽으며 주의 뜻을 따라 살려 합니다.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님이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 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이 시간도 온전히 아버지 부족하고 부족하지만 아버지 하나님 만나주심을 감사드리며 아버지 생각하며 아버지 사랑한다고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영원히 아버지 찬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한 나의 아버지의 야훼 성령 예슈아를 찬양합니다. 아버지 온 땅에 하나님을 바라보고 아버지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가지게 해주시며 무엇보다도 아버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버지여, 찬양과 경배를 드릴 때에 아주 기쁨과 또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마음의 성령 충만 있기를 원합니다. 감사와 찬양과 경배를 드립니다. 아버지여, 이 시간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올려드립니다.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남. 내 일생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내 고생하는 것 옛 야곱이 돌베개 베고 잠 같습니다. 꿈에도 소원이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천성에 가는 길 험하여도 생명길 되나니 은혜로다. 천사 날 부르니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야곱이 잠 깨어 일어난 후 돌단을 쌓은 것 본받아서 숨질 때 되도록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아버지여, 진정으로 진정으로 사랑합니다. 온전히 하나님께 날마다 순간마다 찬양 드리기를 원합니다. 호흡 있는 자마다 여호와 야훼 하나님께 찬양을 드릴지어다. 아버지여, 마지막으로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이 시간도 전 세계 하나님의 아들, 딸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 시간 정말 빨리 오시지 아니하시면 이 세상에 아버지 구원받을 자가 아무도 없는 지금 상태에 이르렀습니다. 아버지여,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알고 계시고 하나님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서 그날을 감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여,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서 그날을 감하지 아니하면 이 땅에 있는 어떠한 사람도 구원받을 수 없다라고 성경 말씀 마태복음 24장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버지여, 지금 전 세계에 온 전 세계 아버지 하나님, 북아메리카에서 남아메리카에서 호주 대륙에서 아시아에서 유럽에서 아프리카에서 중동에서 아버지 전 세계 섬나라에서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며 오직 예슈아의 다시 오심을 바라보고 예슈아의 거룩한 신부로서 준비하고 있는 하나님의 아들, 딸들이 있습니다. 지금 전 세계는 너무나도 지금 고통 속에 아버지 하나님의 아들, 딸들이 지금 고통 속에 있습니다. 하나님, 더디 오지 마시고 아주 곧 속히 오실 줄 믿습니다. 여호와여, 부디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예슈아 하나님을 속히 보내주시기를 저는 이 시간도 아버지 온 마음과 정성으로 하나님께 아버지 이렇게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아버지여, 정말 이 시간 정말 전 세계는 지금 예슈아를 기다리면서 아버지여, 하나님께서 아버지 선택받은 백성을 위하여서 그날을 감하지 아니하시면 아무도 구원을 받을 수 없는 그러한 상태에 지금 놓여 있습니다. 아버지여, 저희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아버지 이 고통 속에서 저희들을 구원하여 주시며 예슈아를 속히 보내주시기를 저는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버지 사랑합니다. 아버지여, 정말 저 같은 죄인을 아버지 예슈아의 아버지 이름으로 아버지 예슈아의 피로 깨끗게 하심을 믿습니다. 아버지 속히 오소서. 예슈아 하나님을 속히 보내주소서. 아버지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올려드립니다. 감사하며 사랑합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큰 죄악서 건지신 주 은혜 고마워. 나 처음 믿은 그 시간 귀하고 귀하다. 이제껏 내가 산 것도 주님의 은혜라. 또 나를 장차 본향에 인도해 주시리. 거기서 우리 영원히 주님의 은혜로 해처럼 밝게 살면서 주 찬양하리라. 아멘.